깨어 자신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은 종말에 관한 말씀들이죠. 근데 그 내용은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용이 그거죠. 요한에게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여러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라고 그러는데 이 말을 전하라라고 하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좀 내려야 돼, 약간. 그 다음에 이제 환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환상을 보여주시고 환상 가운데 이제 여러 환난과 고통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 심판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은 다 그겁니다. 여러 심판과 환난. 그런데 수많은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고 이렇게 또 다른 천사들이 나오고 또 오늘 이제 본문을 통해서 일곱 대접을 붓고, 그러니까 가장 강력한 환난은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그 나팔을 분 그 나타나는 게 이제 일곱 대접 역사죠. 심판이죠. 그 모든 게 진행이 되는데도 사실은 사람들이 불신할 자들은 안 믿더라는 거예요. 더 하나님을 오히려 더 배반하고 그러더라는 거죠. 근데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러면서 점차 점차 이제 이렇게 갈라집니다. 누가 갈라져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 그리고 심판과 여러 가지 환난과 재난으로 가는 이런 사람들로 나눠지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대한 심판의 내용들이 많아서 그렇지 내용은 굉장히 심플해요, 사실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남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거죠. 네. 그게 요한계시록의 내용이에요. 물론 계시록이 이제 어렵다고 느껴지는 건 뭐냐면 그런 여러 가지 심판들에 대해서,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대부분 상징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상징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그 상징을 해석하는 관점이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주관적이니까. 그래서 이 말 저 말이 많은 거지 내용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날의 며칠일 거다, 이게 어떤 역사일 거다, 이게 해가 떨어지는 게 뭐일 거다라고 각자 각자가 막 이렇게 갖다 붙이고 현재 일어나는 여러 상황과 막 부딪히고 지금 지진이 일어나니까 막 그때다, 이렇게 갖다 붙이니까 어려운 거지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은 너무 심플한 내용이에요. 요한계시록은 간단해요. 아주 간단해요. 이게 천년이 지났냐 안 지났냐 이런 얘기를 하려고 자꾸 내가 사는 이때에 맞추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지, 전체적인 내용은 굉장히 아주 심플한 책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일곱째, 이제 드디어 그 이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이제 강력한 심판의 시작이 되죠. 근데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고 난 다음에 나타나는 게 이제 일곱 대접, 천사가 일곱 대접을 붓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일곱 대접 중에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대접을 붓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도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마치 이 장면은 뭐를 상징하냐면 출애굽할 때의 10가지 재앙의 모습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내용이 대부분 재앙의 내용이 이거예요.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가 나고, 나중에는 우박도 떨어집니다만 독한 종기가 나고, 바다가 피처럼 변하고, 해가 사람을 태우기도 하고, 심판의 모습이 그래요. 개구리 모양의 여러 가지. 그러니까 마치 애굽에서 있었던 여러 재앙들 다 거기 애굽에 나오는 상징들의 모습 아니에요? 근데 그런 모양들로 심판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계속 심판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심판이 있는데 우리가 일곱 나팔 때도 봤지만 이런 심판이 있는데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더라는 거예요? 안 믿더라는 거예요? 안 믿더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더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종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날에 사실은 수많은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고 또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고 역사들이 있고 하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더라는 거죠. 여러 가지 심판의 징조들도 있었죠. 오늘날이 심판의 그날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2000년 동안 수없이 많은 지진도 있었고 여러 가지 심판도 있었고 전쟁도 있었어요. 몇백만이 죽고 했죠. 2차 세계대전 당시만 해도 몇백만 명이 죽었으니까. 러시아에서만 그 당시 소련 사람들만 100만이 죽었네. 독일하고 전쟁에서 또 독일도 소련하고만 전쟁에서 100만이 죽었네 이러잖아요. 우리 6.25를 통해서 한국전쟁에도 몇십만이 죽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그 시대 사는 사람은 마치 지금이 종말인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래도 사람들이 회개를 해요, 안 해요? 안 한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그런 막 자기들끼리 이때가 종말인가라고 생각하면서도 사람들이 회개를 안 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배신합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그래요. 정신 차려라 신자들아. 정신 차려라.
여러분, 종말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시죠. 계시록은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계시록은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사람들이 자꾸 헷갈리시는 게 있어요. 이 계시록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다 줬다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아니죠. 계시록은 누가 보라고 준 거예요? 일곱 교회에 쓴 편지라니까요. 그러니까 교회에 쓴 편지고 교회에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읽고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아, 교회들아, 너희는 모두 어디에 들어가자? 구원에 들어가자. 너희는 구원받을 거다. 환난 날에 두려워하지 말고 심판에 와도 흔들리지 말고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다. 이 메시지잖아요. 심판의 내용이 아무리 많아도 이건 어디에 주신 거예요? 교회에 주신 거예요. 교회에 주신 거예요. 물론 여기에 교회 줬으니까 몇 가지 의무사항도 있고 죽어가는 사람들 구원해내야 되는 의무사항도 있고 이런 거 하지만 기본적으로 듣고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 교회들은 다 구원을 받을 거다. 혹은 너희는 구원을 받아야 된다. 교회에 주신 메시지라고. 교회에 주신 메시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말을 듣는 우리는 뭐 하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 들어갈 수 있구나. 혹은 우리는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라고 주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심판의 날이 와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 구원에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의 신자는 단 한 명도 심판받지 말고 구원받으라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종말의 날이 심판이 아니라 구원에 들어가는 방법, 이 종말의 날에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에 들어가는 방법이 뭡니까? 그게 오늘 본문 15절이에요. 오늘 본문 15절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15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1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겁니다. 이거. 그래, 이렇게 수많은 심판이 있으니 이 종말의 날을 그러면 우리가 심판 가운데 저들과 함께 쓸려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방법, 교회들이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방법이 뭐예요? 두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두 가지. 이 종말을 살아가는 신자들에게 하나님이 두 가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뭡니까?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하라. 대비하라는 겁니다. 종말을 사는 신자가 항상 생각해야 될 거는 어떤 긴장 상태에서 마치 군대에서 5분 대기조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 시대를 살아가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언제 오신다고요? 도둑같이 온다. 이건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에요. 밤중에 온다가 아니에요. 도둑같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도둑같이 온다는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도둑이 여러분의 집에 언제 들 줄 알아요? 여러분 평생 살면서 도둑 한번 맞아보셨어요? 근데 언제 올 줄 알아요? 여러분, 가게 하신 분들 혹시 도둑 맞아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유장로님은 옛날에 총도 맞아보신 적 있죠. 근데 그 강도가 언제 올 줄 알아요? 전혀 예상치 못할 때. 여러분, 그 의미예요. 주님이요, 언제 오신다는 거예요? 딱 요럴 때, 지금 내가 뭐 이제 조금 다 풀고 이제 조금 쉬자 할 때, 갑자기, 그러니까 진짜 예상치 못할 때 온다는 거예요. 나는 할 만큼 했으니 좀 쉬자 할 때 오시는, 전혀 내가 예상하지 못할 때, 내가 진짜 잘하고 있을 때 오면 좋은데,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있을 때 오면 좋은데, 진짜 예상하지 못할 때 오신다는 거예요. 알면은 우리 장로님 총 맞으셨겠어요? 알면? 전혀 예상하지 못할 때. 그 얘기예요. 아무도 전혀 예상하지 못할 그때 주님께서 짠하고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모든 가족들이 다 어디를 갔을 때, 뭐 결혼식장 때문에 모일 때 집을 다 비웠을 때 도둑이 온다는 거 아니에요? 다 비웠을 때. 옛날에 한국에 교회를 터는 도둑이 있었는데 언제 교회를 털었을까요? 예배할 때. <laughs> 전교인이 다 예배를 드릴 때. 옆에 있는, 거기는 성가대가 이제 교육관에다가 다 가방을 놓고 다녀요. 예배 때는. 유유히 털었다. 유유히. 아무도 예상을 못했죠. 예배를 드리느라 은혜 받고 있을 때, 아니면 우리가 잠자고 있을 때, 뭐 이럴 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말을 사는 신자들은 항상 뭐 하라는 겁니까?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 항상 깨어서 준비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항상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여러분 심방을 가는데 이제부터 1년 동안은 제가 부지불식간에 심방을 가겠습니다. 새벽 1시일 수도 있고 3시일 수도 있고 4시일 수도 있고 아무 때고 갑니다. 무조건 받으세요 라고 말하면 뭐 할까요, 여러분은? 저녁밥 먹고 설거지 안 하고 남겨두고 잘 수도 있는데 긴장하죠, 이제. 아, 목사님 갑자기 새벽 1시에 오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잠자기 전에 빨리 설거지를 하겠죠. 막 청소 대충 막 이렇게 안 하고 있는데, 아, 목사님 갑자기 막 들이닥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항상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청소나 뭐 그런 거 하겠죠. 심방한다 그러면 제일 못 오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집안 어지럽혀져 있을까 봐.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언제 갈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항상 긴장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준비한단 말이죠. 여러분, 내가 요 정도 영적인 청소 안 해도 되겠지 하다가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뭐 하는 거예요? 빨리빨리 청소하고 준비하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나 영혼이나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청소를 해놓는 거예요. 그 말이에요, 그 말. 주님이 언제 찾아올지 모른다 그러면 그거 하라는 겁니다. 그거. 두 번째는요, 깨어서 뭐 하라는 거예요? 자기를 지켜내라. 여러분, 종말의 날 주님께서 우리가 깨어서 해야 될 거를 자기를 지켜서 부끄럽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설 때 우리가 부끄러우면 안 돼요. 수치스러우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찬송가 176장 불렀는데 그 뭐예요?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늘 깨어서, 그죠? 주 앞에서 부끄럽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사를 잘 보시면 2절 가사를 잘 보시면 부끄러움 없을까? 부끄러움 없을까? 여러분, 우리가 종말이라는 건 뭐냐면 언제 어느 언제 아무도 모르게 부지불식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항상 깨어있기만 하면 안 되고 깨어있어서 자기에게 수치스러운 게 없는지, 지금 나에게 문제가 없는지 깨어서 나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말을 사는 신자는 항상 자신의 영혼과 마음과 몸과 입술을 지켜야 돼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주님이 오셔서 보시는 게 뭐예요? 내 안과 밖을 다 보시거든요.
여러분, 많은 이들이 요한계시록 하면은 그런 거를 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천사가 지금 불 온 겁니까? 몇 번째 천사가 온 겁니까? 우리는 뭐 전천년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 후천년을 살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천년의 시대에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까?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얘기를 하다 보면 우리는 14만 4천에 들어갔습니까? 아니면 도대체 짐승은 지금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이런 거죠. 어떤 이들이 짐승을, 제가 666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666의 이름을 누구라 그래요? 네로 황제라니까요. 네로 황제의 이름을, 헬라 이름을 히브리로 바꿔가지고 그 숫자 맞추기를 한다 그러잖아요. 숫자 알파벳에 숫자 넘버링을 해가지고 합하면 그 수가 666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어떤 황제는 네로라 그랬어요. 유대인들에게는 이 종말을 가져오는 이가 누구예요? 짐승 같은 이가 네로 황제일 수 있어요. 근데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그 짐승이 누구일까요? 유럽인들에게는 히틀러겠지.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근데 그런 해석은 다 시대적인 해석이에요. 그 시대 자기가 사니까 마치 종말인 것 같단 말이죠. 그러나 종말인 것 같으면 뭐 하라는 거예요? 믿어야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죠. 그런데 종말인 줄 알고도 이 말씀처럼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하고 안 믿더라는 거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종말에게는 개인 개인, 물론 뭐 전체적인 종말이 올 수 있습니다만 내가 죽으면 그게 종말이에요. 우리가 죽으면 주님 앞에 바로 그 순간에 서는 거니까. 뭐 잠을 잡니까 안 잡니까 의미가 없죠. 잠을 자면 뭐합니까? 잠잤다 눈 감았다 뜨면 아침인 것과 똑같다니까요. 내가 잠자고 천년 뒤에 깨나 잠자고 바로 깨나 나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죽는 순간 그냥 눈 감고 뜨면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라는 거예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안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정신 차려. 신자들에게. 언제 니네가 주님 앞에 설지 모르니. 그래서 이 상징들을 해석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쓸데기 없어요. 아, 지금 당장 죽으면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데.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천사가 몇 번째 왔냐를 우리가 이 시대를 살고 있을 때 내가 사는 새 천사가 몇 번째 왔냐가 아니에요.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는 건 뭐예요? 교회들에게 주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정신 차리고 교회들아 깨어서 이 시대 주님이 언제 올지 모르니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지켜내서 주님 앞에 서자, 그거예요. 교회들아 회개하고 돌아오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 들어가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자의 복이 여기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자의 복이 어디 있다 그래요? 오늘 본문에 신자의 복이 어디 있다 그래요? 이 종말의 때에 우리 몸과 마음을 지켜서 우리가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니 깨어서 우리가 벌거벗지 다니지 아니하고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이 종말의 때 오시는 주님 맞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킴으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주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오시면 교회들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은혜와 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 받으려고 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뭐라고요? 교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뭐 하면 돼요? 책망받는 교회가 아니라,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책망받는 교회가 아니라 칭찬받는 교회가 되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한성교회는 종말의 시대에 주님께 칭찬과 복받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심판이나 저주는 우리의 몫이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정말 우리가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지켜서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일이에요. 이 시대 많은 교회들이 헷갈려하고 있어요. 다른 데 관심을 두고, 제가 보면은 한국도 그렇고 뉴욕도 그렇고 많은 교회들이 정말 다른 데 좀 관심을 두고 있어요. 돈이나 뭐 이런 데. 그런데 종말을 바르게 사는 교회는 뭐예요? 진짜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설지 그거 고민하는 교회 아니에요? 분열하거나 싸우지 아니하고 화목한 가운데, 화평한 가운데 복음 전파하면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거룩하게 남아있는 교회. 우리 한성교회가 그렇게 주님 앞에 남아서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복받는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오심을 준비하여 나를 지켜서 영원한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생명성교회, 우리 한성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